아이알이라는 게 실제로 과연 투자자와의 만남에서 어-
잘한 IR, 잘한 이런 그 발표가 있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면 됩니다.
네.
예.
아우, 긴장되네요. 저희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에이라이프는 건강한 식재료로 세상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아쿠아파바 같이 계란 대체제를 개발했고요. 그런 개발한 소재 가지고 비건 베이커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신의 요즘 건강과 안전, 환경적인 문제들을 많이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한 스마트 리사이클링이나 건강, 그 다음에 식물성 기반 제품들이 많이 발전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이제 이런적인 식물, 식물성 기반의 대체식품에 대한 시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 중에서 특히 저희는 계란, 계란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쿠아파바라는 제품을 찾게 되었고요. 그거를 국내 이제 처음으로 연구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비건 시장은 이천팔 년에 비해서 한 열 배 정도 커, 커가고 있는 시장입니다. 대략적으로 현재 우리가 일반적인 비건이라고 하는 한국에서 이런 인구들을 한 백오십만 명 정도를 보고 있고요. 현재 나와 있는 비건 제품들이 약간의 영양 불균형 문제들도 좀 있고요. 높은 소비자 판매 가격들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맛의 안정감이 없다라는 거죠. 단순히 그냥 비건 제품이라 해서 일반적인 제품을 안 쓰고 그냥 넘어가는 이런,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대체육 같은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시점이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반 국내산 기능성 콩을 활용해서 계란 대체식품 이제 아쿠아파바라는 제품을 만들었고요. 이러한 시장을 통해서 비건이 식물성 제품을 상용화 및 베이커리 비투비 소재 산업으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아쿠아파바 같은 경우는 해외 사례를 봤을 때는 이제 액체적인 측면에서만 나왔었는데요. 저희는 좀 더 유통기한이 길게 만들 수 있는 기술과 그 다음에 파우더 형식으로 했기 때문에 좀 더 이동이 편리하고, 이러한 제품들이 만약에 상용화 된다면 아프리카나 계란 유통이 어려운 곳에서도 저희가 제품이 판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저희는 이러한 제품들을 가지고 노란 베이커리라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노란 베이커리란 뭐냐면 계란이 들어가지 않는 이라는 느낌으로서 이제 베이커리 제품을 만들었고요. 건강한 마요네즈나 소스 이런 쪽으로 좀 더 제품을 좀 다양화시킬 예정이고요. 또한 베이커리 제품에서는 계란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노란 베이커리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만들고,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일반 베이커리와 맛의 차별성이 없는 것들을 좀 인식하기 위해서 이런 좀 제품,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 거고요. 아쿠아파바를 통해서 치즈 대체제 제품들도 만들고 또한 lactose free 제품들을 만들 것입니다. 영양 불균형의 해소를 시킬 것이고 맛의 안정성과 판매 가격의 일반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액은 이십삼 점 오억 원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은 한 일억 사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양한 제품들을 이제 많이 판매를 하면서 매출액은 한 사백구억 원 정도, 영업이익은 팔십구억 원 정도의 한 이십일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계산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매출의 추-, 추성을 보신다면은 일반적으로 비건 베이커리에서 식빵과 마카롱, 케이크, 쿠키, 스콘, 그다음 와플 등에 있는 다양한 제품군들에 대한 매출을 추이를 많이 잡았고요. 또한 비투비 시장에서 아쿠아파바의 소재로서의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일반적인 베이커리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반 베이커리 업체에서도 일반 비건 베이커리를 팔기 위해서 아쿠아파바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쿠아파바의 매출도 상당히 저희 잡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아쿠아파바의 기술에 대한 기-, 기술 개발이 완료가 된 시점에서 우리 저희가는 회사 가치 백억 원에 십오억 정도의 투자, 보통주 투자를 유치를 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십오 퍼센트의 신주, 신규 투자자를 유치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십오억 정도가 유치가 된다면 알앤디 자금과 기계 설비, 그다음 마케팅 비용과 그다음 임차료, 그다음 일반 운영 자금 등으로 저희가 이제 구성을 했고요. 이건 저희 에이라이프의 아쿠아파바의 가치 솔루션으로 보신다면 다양한 채식주의 식단들이 개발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올 수가 있고요. 또한 국내산 제품을 활용하고 건강한 제품들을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고부가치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영양학적으로도 일반적인 계란을 대체해서 계란을 안 쓴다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동물성 지방을 제거해서 저칼로리 제품과 다이어트 제품이 만들 수가 있고, 콩을 활용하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로 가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그 에이라이프가 이 SOVAC에 굉장히 잘 오셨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에프아이 그 투자자가 그 이제 지금 없거든요. 이 첫 번째 에프아이 투자자가 어, 잘 합류를 해서 이 소셜 벤처로 잘 키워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팀 구성들이 다 시니어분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계시더라고요. 에프아이 투자자가 조금 잘 만들어가면은 굉장히 기대되는 회사다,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시장에 대한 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뭐 롯데리아였던가요? 뭐 콩고기 관련된 뭐 햄버거 패티 그 제품 출시도 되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크게 그 화두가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국내 시장에서 이제 시장성은 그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육 시장이랑 이제 저희가 계란 대체제 시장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쿠아파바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고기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뭐 베이커리나 그다음에 소스, 네, 다양하게 이제 계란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일반적인 뭐 콩을 활용한 그런 것들로 아쿠아파바라는 제품을 만들고, 이걸 통해서 이제 채식 기반의 이제 식단들을 만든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베이커리 사업으로 먼저 아쿠아파바를 알리는 게 먼저 맞을 것 같고요. 맛의 차이가 없다라는 인식을 만들기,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노란 베이커리라는 것들 저희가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베이커리 산업에서 일반적인 빵과 일반적인 또 대체육이랑 비교해, 비교하기에는 조금 다른 거겠지만 좀 더 건강한 빵을 제공하면서 아쿠아파바라는 시장을 알려주고 늘리라는 게 저희가 첫 번째 단계고요. 그런 단계를 통해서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인식을 한다면 일반적인 매장에서도 아쿠아파바라는 들어가 있는 이런 빵들이 많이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반적인 에스피씨나 일반적인 파리바게뜨 같은 업체에서도 보일 수 있는 아쿠아파바가 들어간 비건 베이커리 제품들이 늘리, 늘릴 수 있다면 일반적인 대체육 시장보다는 좀 더 다른 속도로 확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표님이 아시는 것 같아요. 그 대표님이요. 좀 많은 분들 만나시고 어떤 이 조언을 받고, 근데 이 메시지가 아, 그러니까 이 messaging 하는 자체가 너무 많은 걸 하려는 것 같아요. 어, 우리 회사의 존재감, 존재 이유, 어, 우리의 문제가 어떤 문제를 풀 거다, 또 세상이 어떻게 변할 거다, world before, world after us. 이게 명확하게 아직까지 어, 좀 조금 더 하면 더 좋은 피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샐러드가 전 솔직히 맛이 없거든요. 근데 건강하기 때문에 먹는 거거든요, 내 말은요. 타겟을 정했을 때는 맛은 기대하지 마세요. 아니면 아니, 아니 노라는 어떤 어떤 게 딱 메시지가 어떤 걸 기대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저희가 동물성 지방을 안 쓴다라는 거. 저희는 어쨌든 저칼로리, 그 다음에 일반적인 시장들이었을 때는 어머니 저희 또 나이 또래들이 지금 segmentation을 좀 분류 좀 많이 시키고 있는데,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당이나 이런 것들 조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좀 더 건강하고 다이어트 할 수 있는 포인트, 포인트들을 좀 많이 잡고 있어서 저희는 일반적인 맛까지도 최대한 올릴 수 있는 것들 연구 개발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맛의 안정화를 시킨다라는 포인트를 가지고 일반 쿠키에서도 똑같은 쿠키인데 아쿠아파바 들어간 쿠키도 같은 맛을 만든다면 좀 더 칼로리 낮추고 그런 시장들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
어, 모든 먹는 것의 본질은 맛이고요. 계란과 같은 맛입니다. 라는 거는 혁신이 아닙니다. 더 맛있어야죠. 이 관점이 그 안에 들어가냐 못 들어가냐가 비건인데 더 맛있어 라면 성공하겠죠. 이게 우리의 struggle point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먹는 건 일단 맛이 좋아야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되게 간단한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 그 되게 특이하게 이제 농업회사 법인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는데, 근데 이제 이거로 농업회사 법인을 안 하셔도 사실은 하실 수가 있는 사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뭐 사실 식품 그냥 회사가 되는 건데 어떤 포인트 때문에 농업회사 법인을 선택을 하셔서 진행 중이신 거예요?
또 제가 또 농부예요. 그리고 청년 창업농 일 기로 뽑힌 또 고양시 대표 농부이기도 하고요. 지금 실질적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농업회사 관련된 창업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처음에 좀 많은 도움들도 그분들이 많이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방향으로 하기도 하고, 또 농업회사 법인은 또 농부가 들어가야지만 창업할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좀 특수 케이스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농업회사 법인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농업회사 법인 자체는 농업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인이다 보니까 장점이 있어요. 농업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는 데에는 약간 대출도 좀 쉽고 농업회사 법인만 살 수 있는 토지도 있습니다. 뭐 그런 약간 특성들에서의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그것을 운영하려면 어떤 자본들을 사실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받을 때 제약의 요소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건 약간 양날의 검인 거예요. 에이라이프 같은 경우에 우리의 사업이 정말 농업회사 법인으로서의 수행할 때의 강점을 갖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검토하는 과정이 필요할 겁니다.
그 이 에프아이 투자자를 사실은 이제 에스아이 투자자처럼 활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투자자는 뼈와 같고 임직원은 살과 같고 고객은 의복과 같다는 표현을 제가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투자자는 한번 그 주주로 들어오게 되면은 그 뼈대를 형성하게 돼요. 회사의 구조와 문화, 그 기업 문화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다음 두 번째 이 임직원들 굉장히 그 중요하지만 어, 또 그 이렇게 살이 많이 배우면 죽을 수도 있지만 또 하다가 보면은 떠나가더라도 흉터가 남지만은 또 그때는 아프지만은 또 새살이 나잖아요. 어, 그리고 이 고객이야말로 이제 pivoting 되면서 어, 떠나가는 고객도 생기고 더 좋은 고객을 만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회사 성장에 어떠한 기여를 하실 분이신가를 어, 거꾸로 그 투자자를 평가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평가하시려면 이제 기준이 있으셔야 되니까 어, 어, 투자자에 대한 어, 평가 기준을 어, 한번 그 가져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창업자들끼리 네트워크에서 어, 어느 브이씨, 어느 투자자가 어, 어떤지 그 뒷조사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오늘 가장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네. <laughs> 이런 논의들이 사실은 이제 앞으로 회사 성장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뼈대가 돼서 아까 그래서 이제 이런 중요한 조언을 해주시는 이제 투자자 분들이 네. 필요하신 거죠. 네. 투자자는 이제 뼈대를 구축한다. 네. <laughs>
아쉬웠던 점을 좀 제가 조언을 해드리면은 아까처럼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인트로가 어, 좀 오해가 안 되게끔 어, 이건 대체육 인간이잖아요. 그 양계장 옆에 가면 솔직히 굉장히 이 배설물의 냄새가 엄청 진동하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그걸 거기에 대해서 좀 조금 더 그걸 좀 시작하면 좀 좋았을 것 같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지가 아직까지도 좀 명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어쨌든 건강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일반적인 정말 저 필요한 사람들한테 공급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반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에이라이프가 하시는 영역이 이게 동물성을 식물성으로 대체하기 때문에 혹은 비건이라는 labeling이 되기 때문에 탁월하다라고 여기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만의 탁월성을 별도로 제대로 능동적으로 구성해서 사업성을 키워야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수 있고, 오히려 그게 이 업계에 있는 여러 거품들이 꺼지면서도 더 탁월성을 인정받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저는 뭐, 뭐 아이알룸도 아이알룸이지만은 저는 솔직히 어, 되게 좋은 회사를 많이 만났다. 어, 그리고 다양한 투자가들 많이 만날 수 있다, 있다는 게 중요한 생각이에요. 어, 스타트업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회사를 알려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기회가 있으면은 해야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은 기회고 굉장히 좋은 접점을 하게 되면 적극 활용을 하고 될 때까지 <laughs> 해가지고 이런 기회를 좀 쟁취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유튜브로만 영상을 보다가 아이알룸에 실제로 와서 또 긴장도 많이 되긴 했는데요. 좀 더 저희도 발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됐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제 오늘, 오늘 말씀해 주셨던 내용을 좀 베이스로 정리할 것 좀 정리하고 또 집중할 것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방향으로 좀 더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